DaVinci Resolve에서는 소리를 fade in, fade out을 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간편한 방법은 Fairlight 요걸 클릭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Fairlight를 클릭하면 이렇게 음성에 관련된 사운드에 관련된 것이 크게 나옵니다. 자, 이때 여기에서 흰색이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서 쭉 이렇게 만들어주면 fade in이 되죠. 자, 이 속에서는 fade out을 만들 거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냥 edit으로 나가면 이렇게 돼 있죠. 자, 보실까요?
아, 이걸요?
네, 계속.
천천히 소리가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도 한번 볼게요. 이쪽에서도 보면 나가고 있죠. 이게 fade in과 fade out 기능입니다. 다시 한번 Fairlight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가셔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조절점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Fairlight에서 밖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렌더링 하시려면 이때는 deliver를 눌러서 그래서 여기로 정하는 거죠. 그럼 제가 파일 이름을 여기다 이제 써야 되는 거고요. 이때 하기 전에 먼저 어떤 거로 해야 될지 결정하고요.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쓰면 되겠고요. Fade, 그 다음에 audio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location을 고르는 건데요. Location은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저는 이쪽에다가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QuickTime을 할 것이냐 또는 포맷 자체가 정해져 있죠. 전 MP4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add render queue 해서 여기에 대기를 시켰다가 start render 하면은 이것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소리가 fade in이 fade out이 되는지 동영상이 완전히 렌더링 되고 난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렌더링 된 걸 한번 볼게요.
아, 이걸요?
네, 계속 불 안 꺼놓잖아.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죠?
손님도 오시면 바로 떠들더니.
아, 난 생각지도 못했네.
네, 그리고 이 끝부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서히 줄어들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fade in과 fade out이 성공적으로 되었습니다.